If you <laughs> like a rubber Straight up, I got you 상아스나이크트 이트 이크다펙트가좀 있는데 저는 오늘 기분이 매우 레인보우 같아요. 왜죠? 레인보우. 레, 레인보우 사이즈. 그거 왜? 라디오에서 나오는 우리의 다이너마이트, in, 게 정말 좋거든요. 어. 보면 보는 건또 보는 맛이 있고, 듣는 것도 듣는 맛이 있는 레인보우, 레우 아니 아니 다이너마이트. 우. 우. 우와 노래가 정말 좋아요.